푸하! 안녕하세요. 푸들커플의 수연입니다. 여러분, 저희 집 배경이 좀 바뀌었죠? 거실에 신발 많았던 그쪽을 다르게 꾸며봤어요. 너무 질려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새로운 배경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제가 오늘 어떤 걸 준비했냐면은 지금 고데기도 안 하고 머리가 단발이잖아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러블리한 스타일로 나타났을 때 반응을 보려고 합니다. 러블리한 이미지로 꾸며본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엔 옷도 예쁜 것들로 좀 사봤고 가방도 한 번도 안 들어봤던 것도 샀고 여러 가지 이런 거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입어볼 건데 여러분들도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머리를 왜 일부러 고데기 안 했냐면은 이따가 가발도 쓰려고 하거든요. 어떤 어떤 옷을 입었는지도 소개해드리면서 한번 스타일 변화를 줘볼게요. 아직 다 준비된 게 아니에요. 일단 핑크 색깔 니트인데 되게 귀염귀염해요. 이런 머플러도 있고 이런 스타일 또 옷은 거의 처음 입어보고 치마가 진짜 러블리하거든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어요, 앞에. 엄청 러블리하죠, 이렇게. 허리가 커가지고 니트를 넣어줬더니 딱 맞아요. 그 다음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잠시만요. 여기에 또 겉옷으로 자켓 한번 입어보려고요. 이렇게 입어봤어요. 멀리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몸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짠! 이런 귀여운 가방도 이렇게 들어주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스타킹을 보시면은 잘 보면 리본이거든요? 리본 망사 스타킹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태어나서 처음 이런 식으로 입어보는데 그 다음에 끝이 아니에요. 제가 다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러블리한 이미지 하면은 단발이잖아요. 제가 직접 머리를 자를 순 없고 가발을 준비해봤어요. 이렇게 생긴 탈색모 가발인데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가발을 써봤고 가발 쓰는 데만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laughs> 걸렸거든요. 좀 많이 티나죠, 가발이. 음... 이상해. 일단 이상해졌어. 가발을 썼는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단발 가발 중에서도 진짜 싼 거를 산 거여가지고 본영이한테 찾아갔을 때 저를 알아볼지 이렇게 핀도 꽂아줬거든요. 이런 식으로 단발 가발을 써봤습니다. 그냥 쓸만해요. 한 번 정도는. 그다음에 제가 케이스를 거의 한 몇 년을 쓰는 것 같은데 케이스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아주 러블리한 케이스를 준비해봤는데 여기에 이거를 껴주고 귀엽죠? 그립톡도 여기에 어떻게 붙여야 되지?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옷을 다 입고 본영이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주세요. 이렇게 완성된 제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 같죠? 거울이 좀 더럽긴 한데 가방까지 매줬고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여러분들 저 이러고 버스 타고 본영이 집 근처에 있는 카페 가고 있거든요. 저를 알아볼지 한번 기다려볼게요. 본영이 반응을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참에 와가지고 커피를 주문했는데 또 알아보셔가지고 너무 부끄러워.
빨리 와. 완전 부끄러워요. 지금 미치겠어. 빨리 와야 돼. 전화를 안 받네요. 제가 오라고 했거든요, 여기로. 근데 안 받네. 좀 기다려볼게요. 본영아, 여보세요? 왜 이렇게 안 와? 어디야? 자, 이 탐탐 안으로 들어와. 어, 알겠어. 지금 온다고 했으니까 한 오 분 정도 기다려볼게요. 거의 다 왔다고 하는데 언제 오는지 오질 않아요. 여보세요? 탐탐 들어와봐. 어디야? 자긴 어디 있는데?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자기야.
야, 잠깐만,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때? 자기야, 봐봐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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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어때?
뭐 하는 거야?
어때? 얼굴 왜 이렇게 빨개져? <laughs> 얼굴 왜 이렇게 홍당무 됐어? 왜 그래? <laughs> 러블리한 스타일. <laughs> 러블리 스타일 어때?
귀여워.
짠! 이렇게. 단발머리, 자기가 좋아하는 단발머리도 해봤는데 어때? 이 핑크 색깔에다가.
자기야, 난 자기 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laughs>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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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긴 하는데 계속 이렇게 사람들이 우리 알아본 거지 지금?
괜찮지 않아? 근데, 근데 나도 진짜 부끄러워. 나를 알아볼 줄 몰랐는데 나 알아보니까 너무 창피한 거야. 이 상태를 어떻게 알아보지?
이 가방은 또 뭐야?
얼굴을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오늘 컨셉 유지하려고 샀어. 자기가 음료수 나왔나 보고 와봐. <laughs> 아직도 안 나왔어.
아니,
이백팔십 번. 나 이대로 못 가겠어. <laughs> 못 가겠어. 주문한 지가 지금 이십일 분이니까 이십 분 넘었어. 음료수 시킨 지가.
이제 왔다.
어, 이제 나왔네. 아, 자기야, 왜 그래? 이거 먹고 가야지. 먹고 가야지. <laughs> 모자 벗어, 모자 벗어. 왜, 어떤데? 귀엽지, 근데?
귀여워, 귀여워.
귀엽지? 어때? 러블리한 스타일 어때?
너, 너 어디 있는지 몰랐어, 처음에.
<laughs>
아, 잠깐 봤는데 없어, 없는 거야. 잠깐. 탐탐이래. 어, 탐탐이 없다고. 근데 뒤 보니까 카메라 찍고 너가 있어. 뭐야?
나야.
<laughs> 근데 머리가 또 짧아. 아, 얘 설마 가발이 아니라 진짜 머리 한 거 같아. 머리가 이상해. 그래서 아, 아 그냥 그 짧은 순간에 판단을 엄청 많이 했어.
아, 진짜? 아, 개웃겨.
어.
고마워. 본영이가 너무 늦게 나온 거예요. <laughs> 진짜 너무 늦게 나와.
아, 근데 커피 한번 맞춰서 왔잖아.
어, 어떻게 커피가 또 마침 늦게 나와가지고 자기가 딱 맞았어. 못 알아봤어, 솔직히?
못 알아봤잖아. 카메라 들어서 알아봤잖아.
아, 진짜로? 아, 카메라 들어서 알아본 거야?
만약에 카메라 안 들고 이러고 있었잖아? 절대 못 알아봤어.
어. <laughs> 아씨, 그럴까. 이런 스타일 솔직히 냉정하게 어때?
나는 별로 안 좋아해, 이 사람.
<laughs> 왜?
나는 자기 스타일이 더 좋아.
러블리한 스타일인데?
귀엽긴 한데 나는 자기 스타일이 더 좋아.
응. 나 단발머리 해도 될 것 같아?
가발이 티가 나가지고 그런가? 자연스럽지가 않네. 밥은 어떻게 밖에서 먹을 거야?
이렇게 된 거야. 다 밖에서 먹자.
어, 먹자.
괜찮아? 자기가 괜찮으면 난 괜찮아.
나 괜찮은데.
<laughs> 가발티 많이 나?
조금 옆에 가나. 거의 리본 쪽에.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왜냐면은 좀 색다른 모습을 보여줘야지 또 자기가 날 질려하지 않고 좋아하니까.
음.
사람 많은데 가도 돼?
나 파스타 먹어도 돼.
아, 사람 많은데 가도 돼요.
자영업자 도와줘야지.
아니, 사람 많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적은 대로. 다 오는 대로.
적은 데가 어디 있을까?
지금 밥 시간 지나가지고.
찾아볼게.
자기야, 나 케이스도 바꿨는데? 케이스.
우와.
그냥 오늘 컨셉 유지하려고.
너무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려.
<laughs> 갑자기? 아까 부끄러워했잖아.
아니, 아까 사진 찍어보니까 사진이 너무 잘 나와갖고.
갑자기? 아, 그래?
와, 그래가지고 약간 너무 창피해가지고 말을 못하겠는 거야.
아, 진짜? 아, 아니, 다른 사람인 줄 알았지.
근데 진짜 괜찮다. 근데.
<laughs> 그래? 이렇게 나름 계산적인 거야.
어, 너무 이쁘다.
근데 러블리한 느낌. 내 머리는 러블리하지가 않잖아.
어.
그래서 단발 가발 쓴 거야.
너무 이쁘다.
감사합니다.
좀 멀리서 한번 찍어보게. 잠시만, 저 나가보자. 와, 이쁘다. 어. 너무 잘, 잘 어울려가지고.
그래, 나는 카페 가서 너무 좋았어. 오늘 밖에 나와서.
아, 근데 나 자, 진짜 자주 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뭘 또, 처음에는 별로 안 좋아했다가 왜 갑자기 단둘이 있으니까 또 좋아하셔. 어머 세상에.
아, 마, 마샤인 거 마샤인 거 아니죠, 저기 앞에?
마신
집 가신다면서요? 집에서 먹, 드신다면서요?
아니, 집이 아니고 그냥 마파두부 먹으러 왔어.
아하, 뭐.
마파두부?
마파두부랑 꺼바랑 먹을 겁니다. 카오 갔다 온 뒤로 항상 먹고 싶어하는.
마파두부. 후후후.
다시 한번.
후후후후.
꺼바로는 뭐라고 해?
후후후후.
<laughs> 꺼바로는 꺼바로 뭐라고 해요?
오, 맛있어. 그치?
음, 오기 잘했다.
오. 음, 되게 잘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와, 맛있겠다.
좋아요, 좋아하는 맛이야.
맛있어. 음, 맛있다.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발 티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잘 썼습니다.
음. 나 근데 너무 이쁜데?
괜찮았어.
잠 다시 뒤로 좀 가봐. 와, 진짜 이쁘다.
짠!
와, 진짜.
이렇게.
근데 이게 망사야, 이건.
아, <laughs> 망사야, 망사야.
이거는 이거 빼고 다 잘 어울려.
이거 컨셉이야, 컨셉.
아, 컨셉이야?
어, 이거.
아주고 살.
어, 그치, 하나좀 그 스타일이야. 처음에 그렇게 별로 탐탁지 않아 하다가 마지막 결국에 좋아하네요.
네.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